에키온이라는 친구가 룬의 아이들에서 사실 정말 말썽쟁이, 진짜 <laughs> 사고뭉치 말썽쟁이 그 자체거든요. 본인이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정말 모두에게 피해를 끼친 <laughs> 절대적으로 안타깝게 악이 된 인물이기 때문에 거기에 중점을 맞춰서 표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좀 더 그 영리하게 표현하려고 했다가 네, 좀 더 악한 쪽으로 표현을 많이 하려고 했으니까 너무 미워하지 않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에키온이라는 친구가 정말 많은 사고를 치고 다니고 그리고 결론적으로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도 죽이면서 마지막으로는 반성도 안 하는 정말 나쁜 놈이긴 하지만 어, 그래도 어, 저에게 <laughs> 애정을 가지고 봐주시면 참 감사할 것 같습니다. 미워, 너무, 너무 그렇게 미워하지 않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성우로서. <laughs> 네, 저는 진짜 룬의 아이들 찐 덕이라서 어, 소리서관에서 처음에 룬의 아이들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정말 너무 부러웠어요, 솔직히. 아, 그래서 나도 뭐라도 하나 하고 싶다 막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찰나에 어, 이제 피디님께서 선뜻 저를 에키온 역으로 캐스팅을 해주신 거예요. 근데 전 이미 알고 있었어요. 에키온이 정말 나쁜 놈이라는 걸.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 캐릭터를 어떻게 하면 좀 더 매력 있게 표현할 수 있을까를 정말 심도 있게 생각을 많이 해봤고요. 지난 녹음 때 그 룬의 아이들 애장판을 따로 사서 왔어요. 어, 그걸 사인 받을 때 어, 정말, 정말 그 아이돌 앞에 선 팬 마냥 <laughs> 정말 두근두근거리면서 말도 제대로 못하고 아, 진짜 얼어, 얼어있게 되더라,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희 성우들도 진짜 룬의 아이들 녹음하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노력하고 그리고 정말 매력적이에요. 저 지금 들어봐도 어, 정말 여러분들 귀에 만족스러운 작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저는 김지율이었고요. 어, 룬의, 다시 한번 룬의 아이들에 들어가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앞으로도 좋은 역할 그리고 좋은 작품으로 좋은 연기로 여러분들 앞에 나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